네, 안녕하세요. 조조삼촌입니다. 아, 오늘 보실 영상은 아, 말라위 생활의 달인 편입니다. 이 친구가 키를 기가 막히게 잘, 짜, 아, 잘 깎는데 제가 예전부터 좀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제 오늘, 아, 요번에 이제 기회가 돼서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. 일단 아, 영상 짧게 그냥 제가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시죠. I'm taking video. <laughs> You will be a superstar. 어?
Oh.
다시?
Yeah, try.
Oh, very nice. Okay, good. 네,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아, 오늘, 어, 여기 보 이렇게 다니다 보면, 아, 생각보다 이렇게 그 실력 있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뭐, 어, 보이는 대로, 어, 좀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, 아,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